안녕하세요. 오늘은 this, that, these, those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음, 저번에 누가 이거를 좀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요청도 있었고, 우리가 논문 작성할 때 어, 이런 단어들을 종종 쓰게 되는데 그때 주의할 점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을 한번 보면요. 백일이죠. 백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과목 들을 때 과목 번호 중에 제일 기본이 되는 게 백일, 그 다음 백이, 백삼 이렇게 쭉 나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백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본을 뜻하는 거죠, 기본. 그래서 백일을 생각을 해보면 일단 두 가지, this, that의 차이는, 그죠? 거리. 거리가 가까운 것, 먼 것. 가까운 것은 this고, 먼 것은 that. 그 다음에 그러면 these, those는 뭐냐? 이거는 단수냐, 복수냐? 이거는 these고, that의 복수는 those죠. 자, 이렇게 쓰이는 거는 지시 대명사일 때고요. 그 예를 들어서 여기 애플이 있다. 이거를 지시할 때 가까이 있는 것은 this. 그 this라는 것은 이 애플을 말하는 거고, 좀 멀리 애플이 하나 있다. 그러면 저것 할 때 멀리 있는 걸 지칭할 때 that 이렇게 지칭할 수 있는 거죠. 그 애플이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가 있다 여기에. 그럼 가까이 있는 걸 지칭할 때는 이것들 these. 그 다음에 여기도 여러 개가 있다. 멀리 있는 걸 이렇게 지칭할 때는 those 이렇게 지칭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어, 이렇게 지시 대명사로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지시 형용사로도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예를 보면 쉬운데 그냥 this 하는 게 아니라 this apple, that 하는 게 아니라 that apple, 그냥 these 하는 게 아니라 these apples, those 하는 게 아니라 those apples. 자, 이렇게 지칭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지시 형용사로도 사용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가 뭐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거까지는 이제 기본이고, 그럼 우리가 논문을 작성할 때 뭐를 주의해야 되느냐, 그걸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래서 먼저 중요한 거는 그 학생들이 논문 작성할 때 이 this, that을 사용할 때 사용하지 말아야 될 곳에서는 사용을 하고 사용해야 될 곳에서는 사용 안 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용해야 될 곳에서 사용 안 하는 경우가 그러니까 주로 어떤 경우에 나타나냐면은 비교급 할 때, 그러니까 비교를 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예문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예문이 있다. The electron affinity of bromine is larger than chlorine. 어, 물론 이 문장도 완벽히 틀렸다고 할 수 없는데 이거를 문법적으로 완벽하게 만들려면 사실은 여기다가 뭘 해야 되냐면은 여기다가 that of를 붙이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지금 비교를 하는 게 어떤 브로민이라는 게 있고 어떤 브로민이라는 원자가 있고 이게 chlorine이라는 원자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두 개를 비교를 하는데 지금 뭐를 비교하냐면은 브로민이 가질 수 있는 특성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뭐 electron affinity가 있을 수 있고 사이즈가 있을 수 있고, 그죠? Electron affinity가 있을 수 있고 ionization 에너지가 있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 여러 개들 중에 특별히 여기서는 electron affinity를 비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과 이거를 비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과 지금 이걸 비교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와 이걸 비교하는 것도 아니고. 그럼 그걸 명확하게 해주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bromine의 electron affinity와 chlorine의 뭐를 비교하는 거죠? 당연히 electron affinity를 비교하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사실은 is larger than the electron affinity of chlorine이라고 하는 게 맞죠. 그런데 electron affinity, electron affinity 한 문장에서 똑같은 문장을 이렇게 적어줄 때 이거를 바로 지시할 때 뭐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That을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 우리는 native가 아니니까 왜 this라고 안 하냐? 그러니까 왜냐하면 두 개가 있고 저 이 이, 이 bromine 기준으로 해서는 이- 요게 어디 있죠? 저쪽에 있죠. 어, 멀리 있잖아. 그러니까 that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그 똑같은 걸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that을 사용하는 거죠. 음. 그런데 우리가 흔히 이제 적다 보면 심지어 이 that of도 생략할 때가 많고 뭐 사람들이 이 that of를 생략해도 어, 다 이해를 하기 때문에 이거를 문법적으로 틀렸다고 할 수까지 할 수는 없으나 문법적으로 완벽하게 하려면 that of를 쓰는 게 맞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문서 작성을 할 때 우리가 항상 추구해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영어로 문서를 작성할 때 항상 어, 명료해야 되죠. 명료성. 그 다음에 경제성을 생각해야 되죠. 그 글자 수를 최대한 줄이는 게 좋죠. 그 다음에 문장이 아름다우면 좋겠죠. 수려하면 좋겠죠. 수려. 자, 그러니까 이 중에 예를 들어서 that of를 생략하면 뭐가 좋아지죠? 어, 경제성 올라가죠. 근데 어, 명료성은 살짝 떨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이 세 개가 상충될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과학기술 논문에서는 명료성이다. 그러니까 경제성을 어, 약간 희생하더라도 명료성을 올리는 게 좋다. 그래서 그, 어, 그 측면에서는 that of를 붙이는 게 좋다는 거죠. 그런데 학생들은 많은 경우에 그냥 that of 쓰지 않고 이렇게 그냥 larger than chlorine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다. 그 요게 이제 중요해, 주의해야 될 점이고 그보다 사실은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예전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했던 것 같은데 그 지식의 저주라는 게 있어요. 지식. 그러니까 이게 지시를 하기 때문에 지시, 지시. 글을 쓰는 사람은 뭐를 지시하는지 명확하게 알죠. 그런데 글을 읽는 사람은 그걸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먼저 쉬운 경우부터 말을 해보면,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해봅시다. 여기 문장을 보면 The control experiment confirmed that there is no product when no catalyst was added to the reaction mixture. 자, 일단 여기는 시제를 해주기 위해서 여기 이제 was라고 붙이는 게 좋겠고 지금 이제 그게 문제가 아니고 여하튼 어떤 catalyst가 어, reaction mixture에 안 들어갔을 때는 그 product이 안 생겼다, 지금 그 얘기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시대명사 나오죠. This indicates that the rate of the reaction is significantly accelerated by the catalyst. 그러니까 이 control experiment가 뜻하는 거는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제 이 this가 글을 쓰는 사람들은 사람은 뭐를 뜻하는지 알죠. 음, 뭐를 뜻했을까요? 아마 이 앞에 있는 전체 내용을 다 뜻했을 것 같아요. 예, 아마도. 그러니까 이 사실이 이 앞에 있는 이 팩트가 뭘 뜻하냐면은 이 다음과 같은 걸 뜻한다라고 지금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글을 읽는 사람이 그거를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느냐? 물론 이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지금 문맥에 따라서 잘 이해를 하면서 읽어오고 있는 사람은 잘 이해하겠죠. 그래서 아마도 칠십 퍼센트 사람은 다 이해를 할 거예요. 오케이. 근데 나머지 삼십 퍼센트 사람은 이걸 이해 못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 사실 경제성에서는 이 뒤에 단어 하나 안 붙이는 게 더 맞아요. 근데 명료성에 따지면 단어 하나 안 붙이는 게 안 좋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명료성과 경제성, 심미성 이게 서로 상충될 때는 우리가 과학기술 논문을 적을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 명료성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약간 글의 어, 어떤 우아함이라든지 수려함이 떨어지더라도 명료하게 쓰는 게 좋다. 그래서 이 경우에 this라고 하지 말고 이걸 명확하게 해주는 게 좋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this라는 게 control experiment를 뜻하는 건지, 이게 이걸 뜻하는 건지, 아니면 프라, no product이라는 걸 뜻하는 건지, no catalyst를 뜻하는 건지, 아니면 reaction mixture를 뜻하는 건지, 그거를 헷갈려 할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삼십 퍼센트, 뭐, 뭐 적게는 십 퍼센트 혹은 오 퍼센트의 사람이라도 혹시나 그걸 모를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불명확하게 지시하지 말자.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가 아는 사람은 이걸 다 알 거라고 가정하지만 실제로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를 모를 가능성이 있다. 오 퍼센트, 다만 오 퍼센트라도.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이걸 명확하게 해주는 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 예를 들어서 어떻게 바꿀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앞에 걸 뜻하니까 어, 뭐 예를 들어서 쉽게 바꾸는 거는 this 쉽게 바꾸고 그런 건 여기다가 이거를 this this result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This result indicates. 그러니까 이 저 결과, 이 결과, 이 결과가 이거를 indicate 한다. 응. 혹은 뭐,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This 대신에 이거 대신에 no, pro, no product, no product without catalyst. 그러니까 catalyst 없이는 product이 없다는 이 사실, 없다는 것. 그러니까 catalyst 없이는 product 없다는 것, 요게 indicate 한다. 그래서 이 this 대신에 no product without catalyst indicates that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여하튼 이렇게 this라고 지시하면서 쓰지는 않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그 exception이 어떻게 보면 이거죠. 음. That of 요거는 써야 되는데 학생들이 생각을 하고 안 쓰고 this indicate 이렇게 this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쓰면 아- 안 좋은데 학생들이 이렇게 굉장히 자주 쓰고 그러니까 반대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this, that, these, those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다 라는 것이 오늘 내용의 핵심이었습니다.